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핑크퐁 아기상어 스탬프 콩콩에 대해서 리뷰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40개 들어있다고 되어 있고요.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핑크퐁 스탬프, 아기상어 스탬프가 들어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보시면 바로 찍을 수 있는 스탬프가 들어있네요. 그러면 한번 열어서 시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둥실둥실 풍선에 콩콩! 핑크퐁과 아기상어가 알록달록 풍선을 한가득 들고 있어요. 풍선마다 스탬프를 콩콩 찍어 예쁘게 꾸며주세요. 자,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기상어 스탬프. 이렇게 누르면 바로 이렇게 찍히네요. 이렇게 좋네요. 이렇게 콩, 콩, 콩. 마지막에 아기상어도 콩 해서 찍었고요. 그 다음 아기 상어 가족 모여라. 알록달록 선을 따라 내려가요. 알맞은 상어 가족 스티커를 찾아 붙여주세요. 스티커도 있나봐요. 제가 스티커 한번 찾아서 붙여볼게요. 자, 뒤를 보니까 스티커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할머니 상어, 그리고 엄마 상어, 그 다음에 아기 상어, 그 다음에는 할아버지 상어, 그리고 아빠 상어까지 이렇게 붙여주시고 찾아가겠습니다. 자, 할아버지 상어 붙였고요. 그 다음에 아기 상어, 그 다음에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그 다음에 엄마 상어까지 이렇게 상어 가족 찾아서 스티커도 붙여보고 짝을 지어봤고요. 그 다음 방울방울 비눗방울, 핑크퐁과 아기상어가 재미있는 비눗방울 놀이를 하고 있어요. 비눗방울 안에 스탬프를 콩콩 찍어보세요. 자, 그러면 콩콩 찍어볼게요. 핑크퐁 이렇게 콩, 여기도 찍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아기상어, 아기상어도 이렇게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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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자, 이렇게 해서 비눗방울 속에 핑크퐁과 아기상어 얼굴을 스탬프로 찍어봤고요. 자, 그 다음 상어가족 꼭꼭 숨어라. 핑크퐁과 상어가족이 숨바꼭질을 해요. 술래는 핑크퐁, 숨어있는 상어들을 찾아 핑크퐁 스탬프를 콩콩 찍어보세요. 핑크퐁 상어 스탬프를 찍어봤네요. 자, 숨어있는 상어가족 5마리예요. 아빠 상어 찾았다. 콩. 그 다음에 아기 상어 여기 있네요. 찾았고요. 그 다음 엄마 상어 여기 있어요. 콩. 할아버지 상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할머니 상어 여기 이렇게 찾아서 핑크퐁 스탬프 찍어봤고요. 그 다음 고래 잠수함을 타고 예쁜 산호숲을 탐험해요. 바닷속 친구들을 색칠하고 스탬프를 콩콩 찍어 꾸며보세요. 색칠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관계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렇게 콩콩 찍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핑크퐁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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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진주 따라 콩콩 반짝반짝 진주를 따라가면 반가운 친구가 기다려요. 진주를 따라 스탬프를 콩콩 찍어 아기상어를 찾아가 보세요. 자, 그러면은 핑크퐁 스탬프를 들고 시작할게요. 출발 진주, 또 진주, 진주, 진주만 따라가면 되죠? 진주, 잘 안 찍혔어요. 진주, 안 찍혔네. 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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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주. 와, 아기상어 도착했고요. 이게 잘 안 찍혔어요. 꽁. 아, 여기가 이렇게 하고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무엇이 다를까? 두 그림 속 다른 부분 6군데를 찾아보세요. 서로 다른 곳을 찾아 오른쪽 그림에 스탬프를 콩콩 찍어주세요. 자, 스탬프를 다른 곳을 찾을 때마다 콩콩. 자, 그러면 찾아보겠습니다. 다른 점. 여기 해파리가 있는데 여긴 없죠. 자, 여기 하고 여기 하고. 그 다음에 또 할아버지가 입을 다물고 계신데 여기는 벌리고 계세요. 그래서 여기도 찾았고, 그 다음에 또 어디가 다를까요? 할머니가 여기 눈 뜨고 화나 계신데 여기 웃고 계시죠? 여기 세 개 찾았고, 또 다른 곳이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 조개. 이 조개 색깔이 다르죠? 여기 파란색, 자주색. 그래서 찾았고, 그 다음에 두 군데가 더 다른데요, 지금. 보시면 어디가 다를까요? 쭉쭉 보시면 여기 이거 성게 같은 게 세 마리가 있는데 여기는 없네요. 자, 그럼 마지막 한 군데가 어디에 있을까요? 자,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안 보여요, 안 보여. 어딜까요? 아, 보니까 여긴 놀란 표정인데 여기는 웃고 여유로운 표정이죠. 그래서 얘가 달라요. 자, 그 다음 장 넘어갈게요. 정어리떼가 나타났다. 작은 정어리들이 여러 마리가 모여서 거대해졌어요. 스탬프를 콩콩 찍어 깜짝 놀란 아기상어를 지켜주세요. 자, 콩콩 찍어 지켜줘요. 이렇게.
이렇게 보호막을 쳤습니다. 자, 그 다음 장. 자, 생일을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아기상어 생일 축하해. 깃발을 색칠하고 스티커를 붙여 파티장을 멋지게 꾸며주세요. 자, 색칠은 오늘 그냥 넘어갈게요. 자, 꾸미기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랜더. 가랜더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생일 고가를 씌우고, 선물도 붙이고, 생일 케이크 있어야 되겠죠? 케이크도 이렇게 붙이고요. 자, 이렇게 풍선도 이렇게 폭죽도 붙여서 꾸며봤어요. 자, 그 다음 숫자만큼 콩콩 상어가족과 수세기 놀이를 해요. 상어가족이 알려주는 숫자만큼 스탬프를 콩콩 찍어보세요. 자, 3이에요. 3, 아기상어 하나. 그 다음에 아주 빼야 되겠다. 빼야 되겠어요. 핑크퐁 둘, 아기상어 셋. 여기는 넷이죠. 4, 하나, 둘, 셋, 넷. 여긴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주 잘했어요. 스티커 콩. 자, 그 다음 장. 똑같은 얼굴을 찾아요. 까르르 으앙. 상어가족이 여러가지 표정을 짓고 있어요. 보기와 똑같은 표정을 찾아 스탬프를 콩콩 찍어보세요. 자, 똑같은 표정, 할아버지 상어의 똑같은 표정 여기 찾았고요. 여기는 엄마의 표정은 여기네요. 그 다음에 아빠, 웃고 있는 아빠 여기 있고요. 놀란 할머니 모습, 할머니의 표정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웃고 있는 아기상어의 표정 여기 있어요. 자, 아주 잘했어요. 스탬프를 콩 찍었습니다. 그 다음 자, 여기 흔들흔들 으쓱으쓱 춤추는 상어가족을 색칠해요. 자, 색칠 넘어갈 건데, 자, 스티커를 붙여 더욱 신나는 댄스 파트로 꾸며보세요. 자, 그리고 스티커를 꾸미고 넘어갈게요. 개도 있고, 별도 있고, 이렇게, 다른 물고기들, 드레스 입은 물고기들도 있고, 이 선글라스는 아빠 상어께.
이렇게 해서 즐거운 댄스 파티도 꾸며봤고요. 자, 그 다음 장. 동굴 속 숨바꼭질. 깜깜한 동굴 속에 물고기 5마리가 숨어 있어요. 꼭 숨어있는 물고기 친구들을 찾아 스탬프를 콩콩 찍어주세요. 자, 숨어있는 물고기, 이 물고기 어디 숨었나요? 여기 있어요. 콩. 그 다음에 이 물고기는 여기 있죠. 이 물고기 여기 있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아기상어로 찍어봐야 되겠어요. 이 파란색 물고기 여기 숨어 있고요. 이 분홍색 물고기 여기 숨어 있었네요. 자, 그 다음 장. 엄마 상어에게 가요. 아기 상어가 흐느흐늘 해초밭에서 길을 잃었어요. 엄마 상어에게 갈 수 있도록 스탬프를 콩콩 찍어 길을 찾아주세요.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아기 상어. 길을 찾아서 갈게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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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도착. 아주 잘했어요. 콩. 자, 그 다음. 자, 누굴까 맞춰봐요. 누구의 꼬리일까요? 누구의 다리일까요? 꼬불꼬불 길을 따라가 알맞은 친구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자, 먼저 가야 되는군요. 자, 가서 누구일까요? 갑니다. 이렇게 갔더니 해마 친구였네요. 해마 친구의 꼬리 부분이었군요. 자, 해마 친구 붙이고 그 다음에 이 꼬리는 또 누구의 꼬리일까요? 가보시면 짠! 아, 장어의 꼬리였어요. 장어 스티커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더듬인가요? 뭔가요? 가볼게요. 아, 초롱아기. 초롱아기 머리에 달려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집게발은 누구의 것일까요? 따라가 보시면 아, 바닷가재의 집게발이었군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앞에 뾰족하게 나온 부분 돛새치의 앞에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시겠죠? 맞아요. 문어예요. 문어. 다리가 8개인 문어. 자, 이렇게 해서 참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스탬프를 콩 찍고 넘어갈게요. 자, 다른 그림 찾아 콩콩. 위와 아래 그림 속 다른 부분 5군데를 찾아보세요. 달라진 곳을 찾아 아래쪽 그림에 스탬프를 콩콩 찍어주세요. 자, 달라진 것이 5군데가 있대요. 여기는 문어고 여기는 오징어고 다르고요. 그 다음에 깔갖고 갖고 여기 조개, 여기 불가사리 두 개 다르고 또 3군데 남았죠. 자, 아빠상어, 엄마상어, 아, 할머니상어의 이 조개, 이게 지금 노란색인데 연두색이고요.
자, 여기는 꽃이 3개인데 여기 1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한 군데. 자, 빨간 모자, 이 초록 모자죠. 아기상어의 모자가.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아기상어 스탬프로 찍어볼게요. 자, 다른 곳이 여기도 5군데가 있답니다. 3마리인데 2마리네요. 가오리가. 그 다음에, 오, 아기상어 표정이 지금 달라요. 두 군데 찾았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 상어, 아빠 상어 입 모양이 다르죠. 그 다음에, 이 가랜도 색깔이 다르죠. 한 군데 남았네요. 한 군데. 어디가 다를까요? 자, 어느 것이 다른 모습일까요? 이렇게, 여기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보니까, 할아버지 왕관이 있고 여긴 없었네요. 자, 다음 장 넘길게요. 자, 다른 핑크퐁을 찾아라. 똑같은 핑크퐁 사이에 다른 모습의 핑크퐁이 숨어 있어요. 혼자만 다른 모습을 한 핑크퐁을 찾아 스탬프를 콩 찍어보세요. 자, 혼자만 다른 모습. 어떤 게 혼자만 다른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혼자만 다른, 여기. 지금 다 이렇게 오른손을 올리고 있는데 허리쯤에 다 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이 다르고요. 여기는 조각조각 퍼즐놀이에요. 상어 가족이 신나게 악기를 연주하고 있어요. 그림 속 빈 곳에 퍼즐 조각을 찾아 스탬프를 콩콩 찍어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아기 상어 스탬프로. 이거는 엄마 상어 얼굴이 좀 나와야 되겠죠. 자, 조각도 그래서 이 조각이 되겠고요. 여기는 아빠 상어가 얼굴이 좀 나와야 되고 조각도 이 모양이 맞으니까 여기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래 부분은 엄마와 아기 상어 윗부분이 나오고 실로폰도 나와야 되니까 이 그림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빙글빙글 놀이공원이에요. 바닷속 놀이공원에서 상어가족과 친구들이 모여 와글와글 스티커를 붙여 더욱 신나는 놀이공원을 만들어주세요. 자, 스티커를 붙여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어도 있고 다른 상어도 있고 조개들도 있고요. 이렇게 가오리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아빠 상어, 엄마 상어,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 거북이도 있고요. 이런 친구도 있고, 그 다음에 가오리, 여기도 가오리, 여기는 피크닉 바구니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꾸며봤고, 그 다음에 벌써 마지막 장이에요. 반짝반짝 아기상어, 반짝반짝 커다란 별 위에 아기상어 스탬프를 찍어요. 작은 별들을 차례로 이어서 아기상어 별자리도 만들어 보세요. 자, 아기상어 스탬프를 찍으라고 했죠. 아기상어를 찍으래요. 이렇게 아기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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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상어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아기상어 별자리를 만든대요. 1, 2, 3, 4. 그 다음에 5, 6, 7, 6, 7, 8, 9, 10 해서 다시 1로 해서 연결, 아기상어 별자리 완성됐고요. 옆에 정답 나와 있고, 여기까지 모든 시험 마치도록 핑크퐁 아기상어 스탬프 콩콩 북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봤는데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